자, 들어보세요.
송몽아, 송몽 이리 와.
세상에는 재밌는 게 많아. 마구 달리기와 발라당 눕기, 벽지 뜯기, 바닥 뜯기, 어제 사준 인형 죽이기. 세상에는 맛있는 게 많아. 솜사탕 구름과 바삭한 나무, 주워 먹기, 물고 튀기, 말 안 듣고 먹는 맛 최고 최고. 그래 나는 비글이야. 호랄랄랄랄랄랄 콩당당당당. 그래 나는 비글이야. 대구루루 대구루루 우당탕탕탕. 빙글빙글 비글 빙글빙그르 비글 천방지축 얼렁뚱땅 빙글비글 빙글비글. 그래 나는 비글이야. 호랄랄랄랄랄랄 콩당당당당. 그래 나는 비글이야. 대구루루 대구루루 우당탕탕탕. 그래 나는 비글이야. 호랄랄랄랄랄랄 콩당당당당. 그래 나는 비글이야. 대구루루 대구루루 우당탕탕탕탕탕탕. 빙글빙글빙글빙글 망망망망망. 세상에는 재밌는 게 많아. 마구 달리기와 발라당 눕기, 벽지 뜯기, 바닥 뜯, 어제 사준 인형 죽이기. 우후! 세상에는 맛있는 게 많아. 솜사탕 구름과 바삭한 나무, 주워 먹기, 물고 튀기, 말 안 듣고 먹는 맛 최고 최고. 그래 나는 비글이야. 호룰룰룰룰룰룰 콩당당당당. 그래 나는 비글이야. 대구루루 대구루루 우당탕탕탕. 빙글빙글 비글 빙글빙그르 비글 천방지축 얼렁뚱땅 빙글비글 빙글비글. 그래 나는 비글이야. 호룰룰룰룰룰 콩당당당당. 그래 나는 비글이야. 대구루루 대구루루 우당탕탕탕. 그래 나는 호룰룰룰룰룰룰 홍당당당당. 그래 나는 비글이야. 대구루루루루루루 우당탕탕탕탕탕탕 빙글빙글빙글빙글 멍멍멍멍멍.
에, 아, 음악 발매하시는 거 보면 비무님, 미무님 다재다능함이 부럽던데요. 음악과 요리 그리고 무엇보다 미무님 노래를 들으면 위로가 돼요. 누군가 노래로 위로를 할 수 있다는 게 감사함과 고마움을 인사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뭐였지? 무슨 얘기하려고 그랬지? 아, 끌로에님께서 저거, 저거 택배를 받, 받으셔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이 그, 그 지인님께서 이름이 어려우시니 지인님께서 어, 이름을 그, 그, 밝히기 싫어하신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름은 그냥 김땡땡 아무 이름으로 하기로 했어요. 왜냐면은 그 지에스 편의점은 그 실명을 꼭 써야 되는데, 근데 굳이 뭐 민증 검사도 안 하는데 시, 실명 쓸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김땡땡, 뭐시기 땡땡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하지만 그 번호는, 전화번호는 그 전화번호로 이제 그 지에스 어, 톡이 와야 그 확인, 확인 톡을 이렇게 보여줘서 이렇게 택배를 받고 뭐 그런 시스템인가요? 그 아닌가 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번호를, 어, 번호는 받아야 한다. 번호는 받아야 한다. 그 얘기를 하고 있었고, 근데 이제 팝둥이 완소님께서, 어, 뭐였지? 안심, 안심 택배 신청을 하라고 하시는데 저는 그게 뭔지도 몰라서 지금 이 지경까지 왔습니다. 아, 그러세요. 그러니까 그냥 넘기면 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선생님, 자, 제 말 들어보세요. 가까운 지에스 편의점이랑, 어, 번호만 주시면 돼요. 이름은 제가 김땡땡으로 하면 되잖아요. 됐죠? 아, 그리고, 아, 맞아. 끌로에님, 그 가영이 언니한테 안 하셔도 되고, 제 메일로 하시면 돼요. 제 그 더보기란에 미무 일공일삼 네이버 닷컴 있거든요. 가영이 언니한테 이렇게 돌지 마시고, 그냥 저한테 다이렉트로 오세요. 귀찮잖아요. 그 팝둥이 완소님도 번호만. 알았죠? 이제 하고 끝냅시다. 저거, 저, 아이고, 저 파란색 보여요? 저거 계속 우리 집에 계속 있는데 좀 빨리 가져가세요. 예? 알, 알겠죠? <laughs> 어쩌라고. <laughs> 아, 웃겨 죽겠네. 네. 오, 깜짝이야. <laughs> 말을 막 바꿔. <laughs> 어, 실링까지 언제 가요?
억지로 눈을 뜬 아침 어지러운 머리 항상 익숙지 않아.
아, 제가 좀 생각해볼게요. 아, 정말.
오늘도 다시 읊어보는 다짐 일어설 준비해. 오늘도 들리는 이 길 몰아치는 바다처럼 두려워 휩쓸려갈 것 같은 거대한 에너지 끝이 없는 파도 덮칠 듯한 불안에도 빛을 향해 위로 다시 한번 swimming swimming 수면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수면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세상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시원하게 올라 swimming swimming 수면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수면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세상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시원하게 올라. 억지로 힘을 내봐도 마음만은 나비처럼 흘러요. 끌어당길 것 같은 무거운 에너지 숨 막히는 물속 기댈 것 하나 없어도 내 다짐을 믿고 다시 한번 swimming swimming 수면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수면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세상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시원하게 올라 swimming swimming 수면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수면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세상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시원하게 올라. Swimming swimming 수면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수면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세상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시원하게 올라 swimming swimming 수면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수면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세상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시원하게 올라.
한 번 더. Let's go.
Two, one. 억지로 눈을 뜬 아침 어지러운 머리 항상 익숙치 않아. 오늘도 다시 읊어보는 다짐 일어설 준비 오늘도 달리는 이 길 몰아치는 바다처럼 두려워 휩쓸려갈 것 같은 거대한 에너지 끝이 없는 파도 덮칠 듯한 불안에도 빛을 향해 위로 다시 한번 swimming swimming 수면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수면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세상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음, 시원하게 올라 swimming swimming 수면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수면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세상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음, 시원하게 올라. 억지로 힘을 내봐도 마음만은 <laughs> 미쳐 울렁여 끌어당길 것 같은 무거운 에너지 숨 막히는 물속 기댈 것 하나 없어도 내 다짐을 믿고 다시 한번 swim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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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면 위로 올라 swimming. 그럼요, 멜론에 있죠. 수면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수면 swimming 수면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올라. 가사를 몰라. Swimming 음, 시원하게 올라. 여기서 쉬어야 돼요. 여기서 여기서 쉬고 텐션이 그 체력을 못 체력이 텐션을 못 따라가. 텐션은 이런데 갑니다. Swimming swimming 수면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수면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세상 위로 올라.
안 지쳐요. Swimming, swimming, 시원하게 올라. Swimming, swimming. 어디가 지쳐 보여? 올라. Swimming, swimming, 수면 위로 올라. Swimming, swimming, 올라. Swimming, swimming, 시원하게 올라. 네, 이런 노래입니다.
또 고고라고 써있네요. 자, 맞춰주세요. 상품은 뭐 딱히 없습니다. 와, 이 노래는 진짜 근데 진짜 모르겠어. 이 노래 아시는 분 있나요? 어, 맞아요. 신승훈 노래. 목소리로 돌아오지 마. 그죠? 오, 다들 잘 맞추시네. 오, 이문세. 오, 니나님. 아, 어딘지 잊어먹었잖아요. 어, 어디야? 어, 안 비워. 어디야? 지금 씨 세븐인데? 어디야? 아, 에이 세븐. 어, 건너뛰기 한 느낌이 드네.
미연국은 맞아요. 가사는 기억나지만, 네, 난 아직 모르잖아요. 세월이 흘러가면 어디로 가는지. 그런 노래였습니다. 우리 아빠가 좋아할 것, 우리 아빠가 좋아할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모르시겠다. 이런 노래요. 이런 노래입니다. 아무도 모르시는 것 같아. 해바라기라는 팀인가 봐요. 내 마음의 보석상자라는 노래인데요. 여러분, 그쵸? 해바라기 아시는 분? <laughs> 저요. 뭐가요? 뭐가요? 뭐, 뭐가 저죠? 그러니까 자꾸 까먹어요. 짠짠.
네, 이런 노래. 네, 김현식 노래 내 사랑 내 곁에. 완성곡이 아니라, 아, 진짜요? 음, 침침해요. 뭐야 이거? 죄송합니다. 이게 조금 들어봤는데? 이거 노래 아시는 분, 아이조아님, 저희 뭐, 뭐 하시다 이제 오셨어요? 짜자자자자자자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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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이런다. 짜자잔 짜자자자. 어, 책 읽다 그러셨구나. 어, 되게 그 좋은 시간을 보내셨는데 제가 갑자기 뭐 이러고 짜자자자잔 짜잔 짜잔 짜자자자자자자 이런 비슷한 노래가 너무 많아. 짜자자자. 저는 노래 몰라요. 따따다다. 한동안 떠나지 않으리. 지금 열두 시가 다 마음이 괴로울 때면. 이 노래 아시는 분? 이게 슬로우 고고도 조금 비트가 있는 건가?
짠짠짠짠 짠. 안 맞아. <laughs> 나랑 안 맞아. 아, 팝송이 나왔어. 저 스타일 아마 구십 년대 가수들이 노래 부를 때 스타일 인데레스가 안티킬러가 표정. 아, 그런 거예요? 저는 그, 그 가요라는 존재를 아, 알았던 게 맨 처음에 들었던 게 박명수의 바다의 왕자를 그 처음 가요로 인식해서 들었고요. 그 다음에는 바로 그 저기였어요. 그 핑클. 핑클이고 그 다음에 동방신기. 저는 조금 늦어요. 저는 이제 다른 친구들과는 다르게 어, 모차르트, 베토벤을 듣고 자라 <laughs> 피아노 학원을 다녔기 때문에 오빠가 물려준 그 저기 뭐야 워크맨에 오빠가 그, 그 베토벤 노래를 하나 그 녹음을 해줘가지고 그거 하나를 들었습니다. 그거 한 곡만 듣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빠가 워크맨을 물려줄 때 가요 히트 뭐 테이프도 하나 줬는데 거기에 바다의 왕자가 있어가지고 네, 그게 제일 기억에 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어, 아이리버 엠피쓰리를 물려받았고 거기에 이제 어, 그 동방신 동방신기 노래를 들었습니다. 네. 그게 저희 가요의 역사입니다. 아이고. 더 보고 아무튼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핫들 좋아, 얍!